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주의 능력으로 우리를 한 신학교를 졸업하게 하시고 같은 동문으로 엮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목회하게 하셨다가 오늘 정기총회로 모여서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하정 세우셨사오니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의 말씀하심이 증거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정말 반갑고요, 감사하고요. 또 장소를 제공한 엘림교회 또 민정희 목사님 감사를 드리고, 또 존경하는 우리 증경회장님들, 서로의 동역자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1년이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오늘 설교를 우리 민장기 목사님께 제가 몇 번 다시 부탁을 드렸는데 저에게 묻고 하시라고 해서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 하다가 우리 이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1년 동안 제가 동문회장으로 섬기면서 말씀 속에서 깨달은 것도 있고, 그리고 제 나름대로도 이 말씀 속에서 늘 십자가 부여잡은 그 경험이 있기에 이 말씀 속에서로 은혜 받는 시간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열면서 할머님들이 어느 날 동창회가 있어요. 우리 같이 이렇게 이제 동문회처럼 동창회가 있었어요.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바빠서 못 온 분도 계시고 해서 한 10명 정도가 이제 초등학교 동창회로 모이신 거예요. 한 80이 넘으신 분들이 이제 할머님들이 모이셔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지나온 얘기, 즐거운 얘기, 행복한 얘기, 자녀 얘기, 가정 얘기, 개인적인 이야기 하다가 어느 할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우리 초등학교 교과 아느냐? 하고 물어봐요, 누군가가. 그러니까 다 그 할머님들이 다 눈을 껌뻑껌뻑 하시면서 글쎄 글쎄 하고 있는데 어느 할머님이 벌떡 일어나 맹구처럼 손을 들더니 내가 알지! 다들 할머님들이 야, 머리가 좋은 것인지 지혜로운 것인지 IQ가 좋은 건지 그래 한번 불러보라고 합니다. 이 할머니가 벌떡 일어나서 교가로 갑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그 노래를 부르자마자 다른 할머님들이 10명 정도가 벌떡 일어나서 기립박수 치면서 야, 너는 뭐 머리 좋다, 어떻게 그 교가를 다 아냐?
우리도 어떤 때는 그럴 때가 있죠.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저도 그렇고 동역자분 선배님들 다 마찬가지, 말씀에 입각해 한다고는 하지만 전혀 다른 방법으로 갈 때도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 동문들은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동문들은 그래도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신 분들 아닙니까? 십자가 부여잡고 오늘 말씀의 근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본받는 삶이 된다고 하면 반드시 지금까지도 그렇겠지만 앞으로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늘 생각하고 제 교회에서 아니면 가끔 부흥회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김서호 목사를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실지 기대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십자가 바울처럼 오직 십자가, 주 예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이 마음이 변치 않으면 주일학교 어린아이 복음성가처럼 결코 나는 변치 않으리, 결코 나는 변치 않으리, 물가에 심기운 푸른 나무처럼 변치 않으리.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능력, 예수의 십자가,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권속, 예수의 이름, 이것만 변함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 동문들 여러분 목회 사역에 기름지게 할 것이고 우리 동문들 하나님이 놀랍도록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1년 동안 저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했습니다. 우리 동문들이 오면은 또 오고 싶은 동문, 만나면 또 만나고 싶은 동문. 아멘 안 하시나? 노력을 했습니다. 부족한 건 있었겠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빌립보 본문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그래서 예수의 마음을 품으려고 하면 첫째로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알아야 됩니다. 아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싶은데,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은데, 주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능력 안에 성령으로 일하고 싶은데 나와 예수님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 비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분명히 기록을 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는 와서 과실을 많이 맺게 하고 내 영광을 받고 너희가 무엇을 기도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내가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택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의 역사를 힘입고 있는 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위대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그렇게 잘난 사람들은 아니에요. 사무엘상 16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가 이새의 집으로 갑니다. 왜? 사울왕의 뒤를 이어서 왕으로 기름 부음 받게 할 사람을 찾아서 기름 부음 받게 하려고 다윗의 집 이새를 갑니다. 사무엘 앞에 이새의 아들들이 다 지나갑니다. 사무엘에게 감동이 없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신들 아들이 다냐라고 할 때에 다윗 아버지 이새가 뭐라고 합니까? 사무엘상 16장 11절입니다. 아직 남았다. 이전 성경에는 말제, 지금은 막내. 막내 말제가 있는데 저 양을 친다. 말제라는 말은 성경원의 하카탄입니다. 최상급을 씁니다. 가장 작은 자, 보잘것없는 자, 아무것도 아닌 자, 그를 불러오라고 하니까 성령의 역사가 임하여야만 그에게 기름 부음을 받게 하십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주님 앞에 볼 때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하카탄, 그저 보잘것없는 사람이에요. 바울의 고백, 나는 너무너무너무 부족한 사람, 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그럼 왜 택하셨냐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4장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 보니 사람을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무엇을? 충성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땅히 그리스도의 일꾼, 휘페레타스라고 쓰죠. 배 밑에서 일하는 자, 배와 운명을 같이 하는 자, 배와 어쨌든 늘 가까이 있는 자, 배 밑에서 노젓던 자 있지 않습니까? 이게 휘페레타스라요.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일꾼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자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신학교가 얼마나 많아요. 많은 신학교 중에서 우리를 순복음 영산신학원, 순복음 신학원으로 부르셔서 거기를 졸업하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찬양을 합니다. 우리에게 계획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 크고 크도다. 말하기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알기 때문에 분명한 소속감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소속이 되어 있고, 오늘 우리는 동문회로 모였기 때문에 순복음 영산신학원 동문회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협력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그럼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알았습니다. 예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아니까 할 일이 있습니다. 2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마음을 같이하라, 한 마음을 품으라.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교회도 부흥되는 교회는 마음을 같이하는 교회가 부흥되어집니다. 어느 단체이든지 어느 조직이든지 어느 모임이든지 마음을 같이 할 때에 그 단체가 화기애애하고 화목하고 믿음 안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의 성장의 역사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문벌 좋은 사람, 학식 있는 사람, 뛰어난 사람, 그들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성도 몰라요, 이름도 몰라요, 고향도 달라요, 생각도 달라요. 우리는 다르다는 것은 생각은 하고 차이가 나는 것도 수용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최요한 선배님은 중국하고 아주 가깝죠. 저도 차이가 나는 걸 좋아해서 차이나를 좋아합니다. 수용하는 거예요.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동문회가 무언가 내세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문회가 와서 제가 내세우려고 하면 안 와요. 제 일도 바쁜데 솔직히 다 바쁘시잖아요. 내년부터 저희 교회 건축해야 돼요. 하지만 누군가가 희생을 하면, 누군가가 섬기면, 누군가가 노력하면, 누군가가 수고하면 그 조직, 단체 모임은 아름다워질 수가 있어요. 다름도 이해합시다. 차이나는 것도 넘어가십시다. 약간 의견 대립도 은혜로 넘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경기도 이천이 고향입니다. 제 시골 살 때만 해도 논에 가서 모내기하고 그리고 가을철에 그 벼 나락을 낫질하고 그런 것도 해보았습니다.
논하고 논 사이에 논뚝이 있어요. 논뚝기. 조그만 논뚝기. 이 논뚝 바로 밑에 큰 웅덩이는 아니고 조그만 물이 고여있는 그런 데 또 고기가 많아요. 미꾸리인지 미꾸라지인지 하여튼 많아요. 어렸을 때에 얼개미로 잡을 수도 있고 그물, 족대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그 조그만 연못 같은 거기에 물고기 두 마리가 살고 있어요. 근데 한 마리가 다른 한 마리를 무지무지 시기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랬는지, 무언 일로 그러는지를 모르지만 시기하는 거예요. 저놈 한 마리만 없으면 요 웅덩이, 조그만 웅덩이는 다 내 건데, 저놈 한 마리만 없으면 여기는 다 내 세상인데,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인지 기적인지 그렇게 미워하고 증오했던 그 물고기 한 마리가 죽었습니다. 그러니 살아있는 물고기가 어떻게, 야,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응답이나 룰룰랄라 하면서 좋아했겠죠. 여기 다 내 세상이다. 이제 나밖에 없다. 다 내 세상이다. 그런데 말이에요. 하루가 지나가, 일주가 지나가, 한 달이 지나가, 두 달이 지나가다 보니까 죽어있는 물고기가 어떻게 될까요? 썩게 되죠. 그 물 자체가 오염이 돼요. 결국은 살아있는 물고기조차 죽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다 목회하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목회하면서 다 알잖아요. 저도 개척한 지 약 30년 정도 됩니다. 90년 정도 됐으니까 광주 들어가서 개척해서 지금까지 약 30년 정도 됩니다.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죠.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고, 그리고 참 내가 이거 뭔 일인가 그럴 때도 있잖아요. 그 성도들 바라보면서 품었잖아요. 품을 때에 그 교회가 부흥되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품을 때에 그 교회가 성장이 되더라고요. 저 싫다고 해도 가서 제 목회도 그랬습니다. 멍청하리만큼 저 싫다고 하고, 저 때문에 교회 나간다고 하고, 저 때문에 교회 떠난다고 하면 가가지고 가서 무릎 꿇었어요. 진짜 무릎 꿇었어요. 나 때문에 교회 나가냐고, 나 용서해 주라고, 다시 한번 나 이해하고 교회 다니면 안 되겠냐고. 이게 목회자의 성격 아닙니까? 설령 그들이 교회 나간다 할지라도 죄송하다고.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같은 마음을 품고 마음을 같이하여 뜻을 합하면 우리 동문회 못할 게 없어요. 우리 열림교회 민영기 목사님도 이렇게 후원해 주시지. 증경회장님, 최요한 목사님 비롯한 증경회장 다 후원해 주시지. 할렐루야. 힘이 난다니까요. 솔직히 저 안 하고 싶었었는데 <laughs> 힘이 나요. 여러분 교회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원한다고 하면 동문회에 나오셔도 하나가 되길 원합니다. 제가 교단은 약간 차이가 있지만 총회장까지 했잖아요. 지방회장 할 때는 한 일들을 생각해 보면 지방에 와가지고 발언하고 뭐 의장하고 뭐 이런 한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지방에 있잖아요. 지방에. 여러분 지방에 없어서 우리 경기도 지방에 있었어. 누구라고 말은 안 해도 있었어. 그런데 희한하게도요, 그분의 목회를 보면 과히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더라고요. 저 스스로도, 저도 총회장까지 해보니까 정치적으로 어떤 때는요, 그냥 막 행정적으로 할 때 있었어요. 어쩔 수 없잖아요. 총회 이끌어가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가 하고 교회 오면 저한테 치받는 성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아하, 심는 대로 거두는구나. 여러분, 동문회에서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섬겨주시고 높여주시고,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들의 교회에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경험자라니까 경험자는 말하는 거, 제가 경험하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강대상에서. 그래서 제가 어느 곳에 가든지 될 수 있으면요, 그냥 나 죽었어. 고개 숙은 장면 아니지만 나 죽었어 하려고 그래요. 그래 우리 교회가 편안하더라고. 여러분 교회 편안하게 되고 싶거들랑, 여러분의 목회가 부흥되고 싶거들랑, 여러분들의 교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되고 싶거들랑 어떻게 마음을 같이하고 한 마음을 품고 뜻을 합하여 주님을 섬기면 하나님의 크신 역사함으로 임하여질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디까지냐? 예수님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던 것처럼 죽는 데까지 가는 게.
분명히 요한복음 12장 24절도 기록을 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은 다시 부활하셨어요. 다시 오신다 약속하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늘 저는 그래요. 나는 참 복된 사람이다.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어요. 나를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는다고 하면 죽기까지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사도행전 20장에 있는 말씀대로 보면 바울이 이제 죽음으로 올라가는 그 장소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있는 말씀, 이하에 있는 말씀. 내가 성령의 매임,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에 죽음이 기다린다고 하는구나. 하지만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깝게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그 능력은 모든 것도 다 넘어갑니다. 십자가의 능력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조영교 목사님이 그전에 한동안 설교하실 때마다 설교에 십자가가 빠지면 설교가 아니라고. 성경을 짜고 짜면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고 나간다고 하면, 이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고 하면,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선배님들, 선교회장님들, 참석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도 말씀을 증거하지만 이리 하기가 참 힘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되는 것은 힘으로 능으로, 스가랴 4장에 있는 말씀처럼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신 성령의 능력으로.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예배도 성령 충만, 정기총회도 성령.